네, 안녕하세요. 정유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충남에 위치한 부사호 관련된 영상을 예, 제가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네, 제 지인께서 예, 이, 금, 이 부근에 충남에 사시는 분이 있는데 부사호 쪽 낚시를 가셨다가 현재 상황에 대해서 드론으로 영상을 촬영을 해서 저한테 보내주셨는데, 네, 낚시를 하시는 여러분들한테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고, 일단 간단하게 부사호가 어딘지, 예, 또는 어떠한 특징이 있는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 이 지금 지도에 보시, 보면 이 빨간색, 빨간색 라인이 있는 이 빨간색 라인 위쪽에 이 빨간 면은 충청남도 보령시입니다. 그리고 이 흰색 부분, 나머지 바다를 제외한 흰색 부분, 이 부분이 충청남도 서천군입니다. 보령시와 서천군을 연해 있는 만입니다. 바다를 막아서 만든 호수입니다. 호수. 그리고 먼저 보시면 부사호에는 주교천, 웅천천, 신구천하고 주항저수지 내려온 수로, 총 이렇게 네 군데서 물이 들어옵니다. 먼저 상류부터 이 웅천천은 보시면 보령호, 보령호에서 물이 수문을 열면 내려와서 웅천천으로 물이 타고 지나가서 부사호로 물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 보시는 이 주교천은 일명 그냥 천입니다. 상류에 특별한 뭐 수원지가 있어서 먼 뭐 저수지가 있거나 그런 거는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저기서 들어오는 물이 이 주교천을 타고 부사호로 들어옵니다. 그리고 신구천은 상류에 신구저수지하고 유곡제에 있는 물이 수로를 타고 내려와서 신구천을 타고 부사호로 흘러 들어옵니다. 그리고 주항수로는 상류에 주항저수지가 있습니다. 이 주항저수지 특징은 주항저수지 상류에 예, 여기 보면 이 부분에 예, 관리실이 있고, 자연지에 붕어나 뭐 다른 어종을 넣지 않고 자연지에 수상 좌대만 운영하는 낚시터가 있고, 그 낚시터 이름은 배다리 낚시터입니다. 그러니까 저도 한 두 번 가봤는데 뭐 할만하더라고요. 바닷가 주변이라 바람이 많이 불면 답이 없는데 그거 제외하고는 붕어는 대체적으로 잘 나왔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그리고 일단 가장 하류에 있는 주항저수지 수로, 예, 수로는 거리는 낚시할 수 있는 구간은 네, 한 요 구간까지인데 한 삼 점 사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삼 점 사 킬로미터 정도 되고, 중간에 있는 신구천, 이거 상류입니다. 상류. 신구천은 하류부터 네, 여기까지 한 삼 점 삼 킬로미터 정도의 구간의 수로 구간에서 낚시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제 웅천천인데, 웅천천은 사-, 아까 말씀드렸듯이 보령호에서 물이 내려오는 이 구간이 있거든요. 근데 이 보령호에서 물을 이렇게 빼면 안전상의 이유로 이 상류, 상류 지역이 아마 상수원 보호구역으로 지정이 돼 있어서 낚시를 못 할 겁니다. 왜냐하면 여기서 물이 빼, 물을 뺄 때 물이 막 콸콸 흘러 내려가거든요. 안전상의 목적으로 어디를 가봐도 이 호수, 내륙에 위치한 호수가 뭐 일명 댐인데, 댐이나 호수 하류 쪽에는 낚시를 못하게 돼 있습니다. 근데 구간이 정해져 있죠. 어느 정도 구간까지. 그 위에 가장 주-, 부사호에서 최상류라고 볼 수 있는 웅천천 상류 구간에서 낚시를 할 수 있습니다. 그 중간에 중류에, 중류라고 봐야 되나요? 이 중간 정도에도 주교천이 있는데, 이 주교천 상류에는 아까도 말씀드린 특별한 뭐 수원지는 없지만, 큰 저수지나 이런 건 없지만, 이 로폭이 상당히 좁아요, 생각보다. 그리고 물량도 작고, 이 좌우측으로 낚시한 구간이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 있어요. 다른 수로도 다 마찬가지인데, 그런데 이 갈대가 엄청 빽빽합니다. 빽빽하고 수심도 낮고, 그래서 낚시, 특히 붕어 낚시인들께서는 특별히 예, 선호하지 않는 지역입니다. 예, 지금 이 정도로 대충, 예, 이 정도로 설명을 드렸고, 부사호 같은 경우에는 늦 겨울, 그러니까 뭐 한 이월 중순서부터 낚시가 돼요. 수로, 특히 좁은 수로라든지 신구천 이 라인에서 대부분 낚시를 많이 하시고 있고, 이 보시면 상류 쪽에 있는 증산교, 증산교 하, 이 하류 쪽, 상류 쪽 다 낚시가 돼요. 대부분 여기 밑에 도상으로 이렇게 보셔도 보이지만 이 차들 다 이게 낚시인분들이거든요. 낚시인분들이 이제 이런 자리를 중간중간 해서 안에 부들도 있고, 그래서 이 부분에서 낚시를 하시는 겁니다. 근데 단지 지금 이 소황교, 이 주, 이 소, 소황교 이게 부사호 좀 상류, 이 원래 이 본류 내 반대편으로 건너갈 수 있는 이 좌우측으로 이동이 가능한 이 다리인데, 현재 이 부분에 공사를 하고 있어서 부사호에 물이 많이 빠진 상태입니다. 네, 그래서 현재 상황을 예, 드론 촬영 항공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신구천입니다. 네, 증산교 일대고, 네, 증산교에서 현재 지금 이제 하류 방향으로 네, 촬영을 한 모습이고, 네, 보시면 낚시를 지금 하실 분이 네, 지금 이제 자대를 설치하려고 네, 장비를 준비하고 있는 모습이 이제 관찰이 되고, 예, 자대를 펼치셨네요. 반대편에도 네, 자, 텐트까지 치고 하시는 분들이 있고, 네, 이렇게 있습니다. 텐트까지. 텐트를 설치하시고 상류 쪽에 보니까 두 분 정도 보이시네요. 그리고 하류에도 파라솔 같은 게 있는 것 같아요. 파라솔도 있고 한 두 분 정도 더 하고 계시고, 여기 보시면 좌측에 텐트랑 해서 쭉 이렇게 낚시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있어요. 보면 여기가 네, 지인 설명으로는 요 하류 부분까지 여기까지 다 낚시가 되는데, 현재 지금 소황교, 예, 부사호 소황교에 있는 부분에서 공사를 하고 있다고 하네요. 그 부분에 네, 물을 지금 계속 빼고 있어서 이 수위가 계속 내려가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지금 여기는 뭐 증산교에서 상류를 바라봤을 때 오른쪽 포인트인데, 이 오른쪽 포인트가 가장 인기가 네, 많거든요. 여기가 이제 앞에 보이시는 대로 부들 같은 게 물속에 있고 뭐 잠겨져 있는 부분이 있는데, 특히 소황교 바로 윗, 아니 소황교가 아니고 증산교 바로 윗부분, 네, 그 부분에 최근에 유튜브 한 분도 거기 촬영을 하셨는데, 네, 그쪽에서도 인기가 많고, 네, 지금 저 보이시는 저 부분입니다. 네, 제가 표시를 해놨는데 저 부분에서 촬영을 하셨고, 네, 저희가 이제 부들 같은 게 물속에 잠겨 있어서 인기가 많은 포인트입니다. 근데 지금 저기에 사람이 없다는 거는 수위가 안 나온다는 얘기겠죠. 네. 지금 현재 이 화면은 신구천 이제 상류 쪽으로 쭉 비춰준 네, 영상인데, 상류 쪽에 지금 조사님이 한 분도 안 계십니다. 지금 수위가 많이 내려가서 위쪽으로는 수심이 낮아서 조사님들이 안 계시다고 하네요. 아무래도 공사가 좀 끝나야 네, 물을 채워야 좀 할 수 있을 것 같고, 물론 산란철에는 수심이 낮아도 나오겠지만 네, 현재 상황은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아직 삼월 초순이니까 조금 더 시간이 지나야 예, 될 것 같고, 지금 예, 화면 정면에 보이시는 차가 이렇게 주차가 많이 돼 있는 부분이 있는데, 네, 저 부분에 대부분들 주차를 많이 하시는데 지금 공사 관계자분들이 계신데요. 그렇다고 마찰이 있다고 네, 주차하실 때 좀 주의를 해야 된다고 네, 그렇게 네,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 증산교 하류, 상류, 예, 다 인기 포인트인데, 여기는 본류에서 수문을 거치지 않고 바로 들어오기 때문에 붕어낚시꾼들도 마찬가지고 조사님들이 예, 선호하는 포인트고, 예, 지금 포인트마다 쭉 다 네, 조사님들이 계시죠. 네, 계시고, 이 붕어가 이 수문이 없기 때문에 바로 올라타는 네, 그런 아주 인기 있는 포인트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네, 증산교 상류에, 예, 상류 쪽으로 이 화면에 보이시는 이 부들밭, 여기가 가장 인기 포인트인데 현재 지금 물이 많이 빠져 있는 상태고, 네, 가까이서 찍은 모습입니다. 지금 부들밭에 이게 원래 물에 다 잠겨야 되거든요. 물이 지금 빠져서 지금 조사님 아까 조금 전에 서 계신 그 앞부분까지 물이 있어야 됩니다. 지금 이 부분은, 이 영상은 주황수로, 아까 제가 주황수로로 설명한 그 하류권에 있는 수로인데, 여기 보시면 좌우측으로 떼장이 있거든요. 물에 떼장에 있는 부분, 이 석축 부분이 물에 다 잠겨 있었다고 합니다. 이 돌로 된 보이시는 왼쪽에 보이시는 부분이 지금 물이 많이 빠져 있는 상태고, 조사님들 앉아 계신 이 떼장이 물에 잠겨서 어느 정도 이렇게 떠 있는 상태, 떼장이 물에 이렇게 딱 떠 있는 상태인데, 지금 상황은 물이 좀 빠져서, 네, 여기도 엄청 조사님들이 많이 계시는 자리인데 수심이 엄청 낮대요. 한 지금 한 오십? 네, 가까운 데는 오십, 팔십, 팔십에서 오십 사이인데, 예, 생각처럼 그렇게, 예, 조황이 현재 좋지 않다고 합니다. 저기 상류에 이제 주황수로, 예, 수문에서 쭉 올라가다 보면 저쪽 멀리 다리가 보이는데, 여기까지가 엄청, 예, 조사님들이 많이 계시는 그런 포인트인데, 지금도 일부 구간에 이렇게 차가 세워져 있고 낚시하시는, 예, 조사님들이 많이 계신데, 현재는 아까 설명해드린 소황교 부근에 공사 중으로 부남호 전체, 아니 부남호래네, 부사호 전체에, 네, 수위가 상당히 낮은 상태라고 합니다. 참고하시길 바랍니다.